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이렇게 함께 주일 예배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네, 우리 목사님 많이 많이 친구들 보고 싶은데 우리 친구들도 목사님 보고 싶죠? 그리고 또 이렇게 함께 친구들과 함께 나와서 예배 드리는 시간이 너무너무 그리워요. 빨리 또 우리 다 같이 만나서 예배 드릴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기를 기도하면서 우리 예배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배의 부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또 함께 해주신 은혜를 기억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또 가정에서 드려지는 예배 또 마음 다하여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사랑을 충분히 또 많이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예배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내 대답해요. 찬양할게요. 하나님 말씀에 도리도리 하네요. 하나님 말씀에 끄덕끄덕 할래요. 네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에 도리도리 하네요. 하나님 말씀에 끄덕끄덕 할래요. 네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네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은 찾고 계세요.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세요. 하나님만 사랑하는 아이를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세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아이를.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는 구원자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는 보호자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 귀한 영유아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귀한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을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 영유아부 속한 모든 가정들의 또 가정 터전마다 하나님 공급하시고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우리의 모든 필요들을 채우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모든 환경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서로 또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넉넉한 사랑의 나눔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좋아 좋아 하나님 말씀 송하겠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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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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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오늘 하나님 말씀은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 같이 읽도록 할게요. 목사님이 말씀을 읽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귀를 쫑긋하고 듣고 같이 따라해보세요. 예수님의 앞뒤에서 따라가던 사람들이 소리쳤습니다. 다윗의 아들에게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이 복되도다. 높은 곳에서 호산나. 마태복음 21장 9절 말씀. 아멘. 이 시간에는요, 우리 영상 드라마, 영상 말씀 하나 보고 우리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새끼 나귀에 올라타셨다. 많은 사람이 자기들의 겉옷을 길에다 폈으며 다른 사람들은 들에서 잎 많은 생나무 가지들을 꺾어다가 길에다 깔았다. 그리고 앞에 서서 가는 사람들과 뒤따르는 사람들이 외쳤다. 호산나, 복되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뜰에서 팔고 사고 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시면서 돈을 바꾸어 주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성전뜰을 가로질러 물건을 나르는 것을 금하셨다. 예수께서는 가르치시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기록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는 그곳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서는 어떻게 예수를 없애버릴까 하고 방도를 찾고 있었다.
예수께서 베다니에서 나병 환자였던 시몬의 집에 머무실 때에 음식을 잡수시고 계시는데 한 여자가 매우 값진 순수한 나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리고 향유를 예수의 머리에 부었다. 그런데 몇몇 사람이 화를 내면서 자기들끼리 말하였다. 어찌하여 향유를 이렇게 허비하는가? 이 향유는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서 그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수 있었겠다. 그리고는 그 여자를 나무랐다.
그러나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가만두어라. 왜 그를 괴롭히느냐? 그는 내게 아름다운 일을 했다. 이 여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였다. 곧 내 몸에 향유를 부어서 내 장례를 위하여 할 일을 미리 한 셈이다.
그들이 자리를 잡고 앉아서 먹고 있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고 있는 사람이 나를 넘겨줄 것이다. 그들은 근심에 싸여 나는 아니지요? 하고 예수께 말하기 시작하였다. 그들이 먹고 있을 때에 예수께서 빵을 들어서 축복하신 다음에 떼어서 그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받아라, 이것은 내 몸이다. 또 잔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은 모두 그 잔을 마셨다. 그리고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제부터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새 것을 마실 그 날까지 나는 포도나무 열매로 빚은 것을 다시는 마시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빌라도는 명절 때마다 사람들이 요구하는 죄수 하나를 놓아주곤 하였다. 그런데 폭동 때에 살인을 한 폭도들과 함께 바라바라고 하는 사람이 갇혀 있었다. 그래서 무리가 올라가서 자기들에게 해주던 관례대로 해달라고 빌라도에게 청하였다. 빌라도가 말하였다. 여러분은 내가 그 유대인의 왕을 여러분에게 놓아주기를 바라는 거요? 그는 대제사장들이 예수를 시기하여 넘겨주었음을 알았던 것이다. 그러나 대제사장들은 무리를 선동하여 차라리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청하게 하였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그리하여 빌라도는 무리를 만족시켜 주려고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한 다음에 십자가에 처형당하게 넘겨주었다.
이렇게 예수를 희롱한 다음에 그들은 자색 옷을 벗기고 그의 옷을 도로 입혔다. 그런 다음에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갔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길에 그곳을 지나가고 있었다. 그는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로서 구레네 사람 시몬이었다. 그들은 그에게 강제로 예수의 십자가를 지고 가게 하였다. 그들은 예수를 골고다라는 곳으로 데리고 갔다. 우리 영상 말씀 잘 봤나요? 우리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이 함께 준비했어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왔어요. 자, 아주 먼 옛날 선지자 스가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스가랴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왕이 오실 것입니다. 그는 겸손하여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실 거예요. 오랜 시간이 지나 스가랴의 예언이 정말로 이루어졌어요. 예수님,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나귀를 가져왔어요. 제자들은요, 예수님께 끌고 온 이 어린 나귀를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나귀 위에 겉옷을 깔았어요. 예수님은요, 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가셨어요. 우리 예수님 함께 같이 따라가 볼까요? 따닥따닥 따닥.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시죠. 예수님을 환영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졌어요.
호산나, 호산나. 사람들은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맞이했어요. 와, 우리의 왕이 오신다. 호산나, 호산나. 사람들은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어요. 사람들은 자신의 겉옷을 길 위에 깔고 예수님을 찬양하면서 맞이했어요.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궁금했지요. 예수님은요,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생각하셨어요. 이제 곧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겠구나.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예수님은요, 사람들에게 많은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셨어요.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어요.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예수님은요, 사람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어느 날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기나는 기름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어요. 사람들이 아까워하면서 화를 내자 예수님은 이 여자가 예수님께 좋은 일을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는 거라고 말씀하셨지요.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예수님은요, 제자들과 냠냠냠냠 맛있게 식사도 하셨어요. 식사를 하시면서 나를 기억하거라 라고 말씀하셨지요. 예루살렘에 들어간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시기를 바라면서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이렇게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사람들은요, 이렇게 나뭇가지를 흔들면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환영했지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호산나 이렇게 외쳐볼까요? 호산나!
네, 우리 목사님을 따라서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이렇게 같이 외쳐보아요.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이번 주간이 고난주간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깊이 생각하는 한 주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목사님 따라서 친구들아 두 손 모아서 같이 기도할까요? 자, 두 손 모아서 우리 기도손 눈 꼭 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예루살렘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한 주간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드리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한 주간을 보내기로 다짐하는 우리 귀한 영유아부 모든 영혼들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목사님이 소식천사예요, 친구들아. 자, 우리 코로나19로 인해서 계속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정릉교회는 또 4월도 우리 이렇게 교육부 또 예배는 계속적으로 온라인으로 영상 예배로 드리고자 합니다. 또 예배자의 마음으로 계속적으로 같은 마음과 같은 시간과 같은 뜻을 또 기억하시면서 예배에 참여해 주시면 예배 함께 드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홈페이지와 또 밴드 영유아부 밴드에 예배 영상이 올라갑니다. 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가정예배지 발송되었는데요. 아직 받지 못하신 분들은 또 교사 선생님들 통하여서 확인해 주시고요. 또 가정에서 같이 가정활동, 말씀활동 하시면 또 좋겠습니다.
돌아오는 한 주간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고난 받으시는 고난주간입니다. 온라인으로 정릉교회에서 새벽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4월 6일 월요일부터 4월 11일 토요일까지 한 주간 새벽 5시 20분에 새벽 기도회가 진행이 됩니다. 또 온라인으로 또 나중에 영상으로 함께 또 그 자리를 기억하면서 또 예수님을 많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일은 부활주일입니다. 네. 오늘의 예배 찬양은요, 지난주 설교 때 배웠던 새 주기도문입니다. QR코드를 찍으시면 찬양을 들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또 준비된 QR코드를 통하여서 같이 가정에서도 찬양 드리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목사님과 다 같이 샬롬 인사한 후에는 놓치지 말아야 될 영상이 있어요. 우리 정릉교회 담임 목사님 인사 말씀과 또 메이킹 필름 영상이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꼭꼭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랑 인사할까요? 샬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그동안 잘 지냈습니까? 4월이 벌써 됐지요. 우리 3월에 개강하는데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 가지도 못하고 또 주일마다 함께 모여서 전도사님, 목사님, 또 친구들, 선생님들과 같이 예배하던 주일 예배도 같이 드리지 못하고 가정에서 인터넷 화상 예배로 예배한 지가 벌써 한 달이 지나고 있네요. 그러는 사이 벌써 4월이 됐습니다. 4월 첫째 주일은 종려주일이라고 하죠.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주일이죠. 십자가의 죽음의 길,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시기 위해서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는 그 주님의 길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주일입니다. 특별히 이번 주간, 우리 고난주간에 예수님 걸어가신 그 고난의 발자취를 우리도 함께 걷기 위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평소보다 좀 다르게 우리 마음을 이렇게 집중해서 예수님을 묵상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번에 우리 목사님 또 전사님들이 우리 고난주간과 관련된 예수님의 발자취를 기억하게 하는 영상을 지금 촬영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주신다고 하는데, 한 주간 동안 우리 고난주간의 길을 잘 걷고 또 부활하신 주님의 영광과 구원과 승리를 함께 맛보는 친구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사태가 빨리 종식이 되어서 여러분들과 같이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샬롬, 에이레네, 안녕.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저희를 통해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저희들의 작은 모습을 통해서 주님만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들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입니다. 3, 2, 1. 말을 하셔야죠, 말을.
아니, 안 들어간다고 해도
웃지 말고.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너무 웃겨. 플레이트 누가 쳐주세요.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시작.
와, 니네 진짜, 니네 이거 뭐야 이거 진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
아, 진짜 이거. 야, 니네 어떻게?
하나님은
어떻게? 어떻게? 똑바로 안 해. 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너부터. 너부터. 너도 잘해.
잠깐만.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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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라!
큐.
오래전부터 널 위해
조용히 해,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내가 말해야 돼. 내가 말할 차례야. 조용해, 조용해. 나요?
예수님 너무 당당하게 그러는 거 아니에요?
가득하기를 축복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힘든 일도 있겠지만 나 그때마다 늘 함께할게.
안녕. 보고 싶어요. 빨리 만나. 곧 만나요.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